안녕하십니까, KT카드플러스입니다. NC-1000 카드단말기 5만 이상 신용카드 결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의 IC칩이 우측 하단을 향하게 해서 삽입을 합니다. 카드 삽입하게 되면 금액 입력창이 생성이 되고요. 5만 이상 금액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 입력 후 입력 버튼을 누르면 할부 개월을 입력하게 됩니다. 일시불로 하시게 되면 바로 입력 버튼을 눌러 진행하시면 되고, 2개월, 3개월 할부를 요청하시면 숫자 버튼을 눌러서 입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저는 일시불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버튼을 누릅니다. 5만원 이상 거래이기 때문에 서명을 해야 거래가 진행이 됩니다. 단말기 화면에서 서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서명 패드 화면에 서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입력 후, 서명 후 기다려 주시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용지 출력이 되고 나면, 완료가 되고 나면 화면에 IC카드를 제거해 주세요라는 문구가 생성됩니다. 이때 카드를 제거해 주셔야 문제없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